막어. 방어. 오, 방어, 방어, 방어. 방어 이렇게 여기 뚫려 있잖아, 앞에. 앞에 뚫려 있잖아. 오, 잘 막는데. 이리 와, 다시. 오, 잘 막혔어. 잘 막어. 잘 막어. 잘 막어. 와, 잘 막네. 앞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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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뚫려 있다. 앞에. 앞에 빨리 막아야지. 얼른 빨리 손으로 막아. 오, 오, 잘 막는데. 그렇지, 그렇게 막는 거야. 옆구리, 옆구리, 옆구리도 막고. 막어. 앞에 막어. 앞에. 앞에.
너무 세게 친다.
옆에.
너무 세죠?
어? 뭐라고?
너무 세게 친다고.
<laughs> 너무 세게 쳐? 천천히 치면 별로잖아.
왜?
배를 안 막잖아. 옆에, 옆에, 옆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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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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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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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만. 항복, 항복, 항복했어. 항복해. 항복하면 때리는 거 아니야? 알았어? 투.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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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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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.
너무 세죠?
<laughs> 아, 너무 세게 쳐. 알았어. 그만하자.